따뜻하게 하려면 밀도감이 좋아야 돼요. 이렇게 제가 입은 것처럼 숭숭숭 뚫린 이런 니트는요, 밀도감이 약하기 때문에 일로 바람 다 들어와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블랙 코트 그냥 딱 걸쳤을 때에도 종아리가 요즘은 이제 무릎 가려주는 스타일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종아리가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
맞아요. 와.
이럴 때에도 댄스킨은 레그 쉐이퍼예요. 스타킹이 아니라 레깅스가 아니라 레그 쉐이퍼. 살짝살짝 걸어다니면서 움직일 때에도 다리 라인은 매끈매끈하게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댄스킨.
너무 예쁘다.
근데 마지막으로 고객님들께 오늘 가격은 39,000원에 보여드리지만 39,000원에 보여드리지만 그 기능은 엄청나. 다리가 시렵고 무릎이 시렵고 자꾸 한 살 한 살 들수록 더 그렇던데요.
맞아요.
근데 그럴 때 오히려 저는 입으면서 보정까지도 돼주는 레그 쉐이퍼예요.
<laughs>
보정까지도 돼주죠. 신축성 너무 좋아서 불편한 거 없죠. 그러면서도 아래쪽까지 쭉 보시면 무발 스타일이 아니라 유발이기 때문에 부츠를 신을 때에도 발이 쏙 들어가져요. 그리고 팬츠를 입을 때에도 안쪽에 그냥 이렇게 보정을 하면서 내의 대용으로도 입으실 수 있는 댄스킨.
어우, 예뻐.
지금 보시는 요 레그 쉐이퍼 같은 경우는 저는 이게 출발부터가 참 달랐던 게 요게 리테리 로나티사의 편집기로 짜임이 돼 있다 보니까 추울 때도 요거 신으시면 진짜 따뜻해요.
네. 그쵸. <gasps>
이렇게 신으면서 하도 힘을 주느냐고 얼굴이 시뻘개지는.
맞아. 화가 나는.
근데 신고 나면 또 날씬해 보이고 좋아. 근데 그런 레그 쉐이퍼가 아니라 신는 순간부터 너무 편하네요. 소프트해요. 그건 댄스킨이 갖고 있는 기술력인 게 워낙에 100년이 넘는 기술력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고요. 실제로 댄스킨 브랜드 하면은 이런 여자들의 의류들이 나와요. 남성용 나오지도 않아요. 유니섹스도 아니에요.
그럼요.
여자들만을 위한. 그래서 이 몸 라인에 대해서 소재를 쓰는 힘에 대해서 굉장한 브랜드예요. 이거 보시면 이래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편하게 착용을 해보실 수 있는 거고 프리 사이즈예요.
오.
이게 만약에 오히려 저는 그래요. 레그 쉐이퍼가 너무 압박에 힘을 주다 보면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마치 이렇게 가래떡 볼록볼록 나온 것처럼 오히려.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예.
근데 이렇게 그래서 신축성이 있어줘야 돼요.
맞아요.
그래야지 부위별로 허벅지 안쪽, 그리고 우리가 여자들 가장 신경 쓰이는 무릎 옆쪽, 그리고 종아리 라인으로 가다 보면은 다리 라인 중에서 여자들한테 있어서 더 날씬함을 챙겨줄 수 있는 거는 그 종아리 저 아래쪽 발목이거든요.
맞아요.
그 발목 부분을 또 날씬하게 한 번 더 잡아주는 댄스킨이에요. 대기하시는 고객님들 프리 사이즈인 거 참고하시고요. 오늘 39,000원에 6장 가져가실 수 있는 식.
네. <gasps>
우리 여자들은 어때요? 우리가 상상하는 몸 하면은 광고 속에서도 아우 셀럽들 보면서 아우 예쁘다 하는 거, 허리 라인 잘록, 허리 라인 잘록 이거 돼요. 댄스킨이 여기까지 올라와져요.
와.
여기가 생겨요. 허리 라인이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게끔 만들어. 저도 여기가 살이 장난 아니거든요.
7cm.
근데 이 부분을 싹 매끈하게 잡아주니까 요렇게 봤을 때에는 이거 입은 걸로 봤을 때는 날씬해 보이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로 봤을 때 보시면은 hip up이 되죠요. 그러면은 다리 라인 자체가 훨씬 더 길어 보일 수 있고 여자들은. 그리고 특히나 부위별로 허벅지는 이렇게 안쪽으로 싹 몰아주죠. 싹 몰아주고 부위별 압박이 들어가는 거예요. 무릎 옆쪽에 여기도 매끈매끈하게. 여기 이렇게 많아요, 제가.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싹 보정이 돼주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종아리 부분에도 뭐 알이 있으신 분들 여기에 발목에 여기에다가 힘을 많이 줬어요.
너무 예뻐. 예.
그러니까 왜 아킬레스라 그러잖아요.
맞아요.
그 부분을 쏙 들어가게 해줘야 여자들이 예쁘구나. 이거를 알기 때문에 그 라인을 쏙 들어가게 만들어준 댄스킨이에요. 요렇게.
말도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이즈에 맞춘 게 아니라 프리 사이즈인데도 발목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허벅지, 복부 위쪽까지.
네. 네. 9개월을 이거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럼 3만 원대로.
댄스킨으로. 근데 보시면 댄스킨이 7cm cover up. 허리 라인. 저도 여기 군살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이 살들이. 이게 블랙이라 좀 덜 보이죠? 이런 데 살들 때문에 팬츠를 입으면 여기가 올라오니까 제가 자꾸 바지 사이즈를 크게 입어요. 라피아프의 데님을 보여드릴 때도 그렇고 뭐 쿠스토의 데님을 보여드릴 때도 그렇고 여기가 자꾸 올라오니까 사이즈를 하나를 더 크게 가요.
예.
여기 눌리는 게 싫어서. 근데 여기 부분 싹 보정되죠? Hip up 되죠? 허벅지 부분 V 압박으로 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까지 종아리 부분까지 부위별로 압박이 쭉 들어가지는 게 댄스킨이에요.
와.
그리고 유발이어가지고 이게 되게 좋은 게 그냥 어그 부츠나 또는 지퍼 이렇게 잠그는 부츠라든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마네킹 다리야. 예. 롱부츠에도 너무 좋고.
요즘은 또 슬리퍼처럼 이렇게 뮬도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 뮬하고도 착용하실 때 뒤꿈치 다 가려주고 하니까.
맞아요. 이제 뮬 신으면 추워 보여 이게 아니라 딱 레그 쉐이퍼 신어주면 다리 라인도 저렇게 예쁘고 따뜻하게 그 보정과 따뜻을 같이 가져갈 수 있는 여자의 마음을 다 챙겼다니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털레털레 흔들리질 않아.
뭔지 아 여기.
이게 딱 잡아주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laughs> 털레털레 흔들리질 않아요. 지금 보세요. 그냥 맨다리였으면 덜렁덜렁덜렁 이랬을 거예요.
그럼요.
근데 이게 이렇게 움직여도 그대로 지하철 어머 버스 놓쳤어. 뛸 때도 뒤쪽에서는 털레털레 흔들리는 살들이 안 보일 거예요.
네.
사람들한테는. 이게 그래요.
딱 보정이 되니까.
딱 보정이 되니까 털레털레 막 살들이 막 사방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게 없어요.
네. 평소에 뛰시는 걸 못 보다가 <laughs> 방송 중에 보니까 너무 열심히 뛰시는데 그게 이쪽에 보이시는 복부서부터 모두 다 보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뛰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느긋하거든요. 네. 네.